이거 무슨 갱킹이야? 뭐야 이거? 왜 그래? 뭐야 왜 이래? 왜 그래? 아니 가지마 가! 아 제발 그만해! 아 뭐? 아 왜 이래 이 새끼! 씨 안전충이다 너. 아! 아 이게! 아! 아 이게! 이제 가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 좋아. 뻔하다 뻔해. 어이 안 달아! 이 새끼 말파이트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병신 같은 놈. 되겠냐 그게? 와, 이 새끼는 진짜 거의 하는 거 보면은 진짜 말파이트야 느낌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죽어 개새끼야. 죽어. <laughs> 와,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와 존나 추하네. 나오겠냐 니 데미지가? 슈빨라마 템을 이지랄로 갔는데. 와, 이 새끼 존나 추하네. 앙 <laughs> 병신 같은 놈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킬초했어. 괜찮아. Not bad not bad. 몰락을 뭐라고 도구새끼 나보고 까불지 말라 했다고? 트린 잘한다. 뭔 개소리야. 나 잘한다 했는데. 이 새끼 왜 이렇게 깝치지? 왜 이렇게 라인 유지 잘하는 척 하냐고.
학살 중입니다.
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 와. 제발. 제발! 아, 미안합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씨발. 내가 볼 때는 이거 인제 몰락이야.
예리한 박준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 형 나 고딩이라 8월 5일 개학인데 그전까지는 풀일 가능하지?
그만하자. 씨발 어차피 한 번 뭐 안 보자. 근데 어차피 이겼어요 여러분들. 이거 지면은 진짜로 제가 다이아 저 마스터 노방종 할게요. 이거 지면은. GG 가자. 나랑 느낌 비슷하구나. 어?
퍼스트 블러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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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에반 맞아요? 걔 무식한 공이구나. 진짜 머리도 원숭이가 돼버린 건가? 그냥 쿨하게 이렇게 전면 빼주는 게 포인트예요. 아! 마렵다 마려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진짜 망나니 새끼들 존나 많고. 걔 망나니도 이기는데 아래가 이겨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진짜 나는 어떻게 요네로. 아 저 카운터 아니야? 아! 살이 쪄가지고 E하고 R하고 같이 눌렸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 너도 그거 안 맞았는데 너도 풀 왜 써주냐? <laughs> 둘 다 병신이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 미친놈들만 모여놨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진짜. 와, 나 이 구간 레전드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왜 그래 얘들아, 레전드인데 왜 그래? 백업 백업
적이 전장의
백업.
아! 아니, 선혈이야! 오! 안돼! 이거를 사자! 음주롤 지시? 병신 같은 년. 낮에 술을 먹는 거? 오늘 월요일 아닌가요?
라스리안 온디.
옐 가둬야지 친구야. 병신 같은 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내가 너무 못했다. 스킬차 병신 같은 놈.
집중하세요.
아, 이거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
아 미안하다 얘들아. 아, 미안하다.
집중하세요.
너무 조무리했다. 아, 이게 왜 안 맞아? Q가 끝거리가. 아니 뭐해? 아, 자르반!
사 엘레사.
제압되었습니다.
사 엘레사 티리비.
그렇지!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전장의 지배자.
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.
그렇지! 그거거든! 그렇지! 그거거든!
마무리.
가자! 와, 존나 잘했다. 잘 봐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되냐? 안 될 것 같은데?
라스리안 온.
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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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니 이게 어떻게 돼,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상식적으로 봐도. 아니 4명 다 태어났는데. 긴장되는 순간.
사 엘레사.
아, 이거 야, 니 살리려고 궁 썼다 진짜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
아.
싸,
야, 시간만 끌자 얘들아.
집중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막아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이거를.
소환사.